안녕하세요, 황지만입니다. 누적 판매 칠만 장을 고객들의 감사를 담아서 저희가 이번에 슈퍼 큰 이벤트를 한번, 슈퍼 이벤트를 한번 했는데요. 그래서 이 고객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자 올 가을에 있을 이제 단체 티셔츠에 대해서 저희가 선물을 좀 드리고자 이벤트를 했는데, 아직 이벤트가 좀 많이 미비하게 홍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음, 좀 참여도가 좀 적긴 했어요. 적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참여해주신 분들에게 너무 고개 숙여 감사드리면서 저희가 오늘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아, 인스타그램 통해 가지고 이렇게 참여해주신 단체팀 열네 팀이 있는데요. 일단 우선 여덟 팀만 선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덟 팀을 그냥 뽑기는 또 좀 그러니까 제가 형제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사람 뽑기 할까? <laughs> 자, 자, 뽑혀있는 여덟 팀을 저희가 오픈하겠습니다. 자, 단체, 단체, 예, 또, 네, 자, 한 번 더, 네, 한 번 더, 네, 이쪽인가요? 네, 단체, 네, 자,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룰렛 방식으로 저희가 판때기를 좀 돌릴게요. <laughs> 판때기 돌려서 거기서 딱 두 팀만, 예, 두 팀만, 예, 이 선물을 드릴 텐데, 그러면 이제 최종 두 팀을 뽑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이 판, 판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다들 원망 마시고요. 돌아갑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또 어디야? 아이엠 주니어. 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당첨자. 네, 단체팀 뽑겠습니다. 자, 돌아갑니다. 이건 진짜 세게 돌릴게요. 하나, 둘. 자, 축하드립니다. 네, 제이비에이치 구. 네, 축하드립니다. 어, 아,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참가해주신, 이벤트 참가해주신 분들께도 저희가 선물 드리고자 열 분을 뽑기로 했는데, 어, 참 저희가 이때 이벤트 홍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참여도가 좀 적어서 네, 열두 분만 신청을 하셨어요. 네, 열두 분만 신청을 하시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열 분만 드리기 두 분을 탈락하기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서 제가 네, 참여하신 열두 분께 다 선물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또 연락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하여튼 참여해주신 분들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이제 카카오톡에서 플러스 친구를 신청하시면 저희가 리그램 이벤트라는 또 이벤트를 했었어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저희가 답변을 다 당첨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신청하신 분들 안에서 확인 한번 해주시면 카카오톡 가셔서 플라이파워 치시면 친구를 맺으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을 수 있고요. 이런 이벤트 참여를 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네, 많은 선물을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저희 플라이파워 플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엘스티비의 형주와 지만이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